안녕하십니까. 참낚과 함께하는 방파제 투어, 네, 오도리 일, 이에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주차 공간이 이렇게 굉장히 넓고요. 여기서 차박, 네, 캠낚도 많이 하시는 곳이고, 네, 여기 차 옆에 대놓으시고 바로, 네, 원투 낚시도 많이 하시는 곳이죠. 자, 이렇게 조금 들어가시면 저기 보이는 갯바위가 또 있어요. 네, 갯바위에 허벅지 장화, 네, 이상 신고 들어가시면, 네, 접근이 가능하신데요. 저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찌낚시도 많이 하고, 밤이 되면, 네, 농어 낚시도 많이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방파제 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원래 방파제 쪽으로 들어가실 때는 차를 떼시고, 네, 이쪽 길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으이차, 방파제 안에 차가 좀 들어와 있네요. 원래 방파제 안에는, 네, 차를 가지고 들어오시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 내항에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고요. 네, 여기는 보시다시피 그냥 완전 옹벽입니다. 원투 낚시 불가능. 네, 테트라포트를 굉장히 높이 쌓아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내항 쪽에는 요렇게, 예, 콩그리 바닥이 잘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네, 민장대 낚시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민장대 낚시하기 좋은 환경. 그리고 여기 바깥쪽 외항 쪽에는, 자, 네, 여기는 찌낚시를 많이, 예, 하시는 곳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역시 찌낚시 하신 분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 큰 테트라포트, 예, 넘어서부터 쭉 끝까지 네, 찌낚시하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고요. 앞에 네, 큰 선 같은 여가 있어 가지고 여기 물골이 예, 많이 흐르고, 그리고 파도가 많이 칠 때 저기 예, 갯바위가 파도를 막아줘 가지고 여기서 파도가 많이 칠 때 낚시를 많이 하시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테트라포트 예, 사이즈는 중간 사이즈. 네, 그리고 예, 테트라포트가 별로 미끄럽지 않다 보니까 예, 낚시하기 굉장히 편한 네, 그런 포인트, 네, 찌낚시 포인트로 각광을 받는 곳이고요. 자, 나가서 자, 네, 원투 낚시도 이게 끝발이에서 예, 여기 테트라포트를 넘겨 가지고 가능하시고요. 회수할 때는 예, 좀 올라가 가지고 네, 회수를 하는 게 맞고요. 여기 바깥쪽 편으로는 <clears throat> 테트라포트가 좀 예, 높습니다. 바깥쪽으로는 예, 힘들고 이쪽 섬 쪽을 보고 원투 낚시가 네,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항 쪽에도 이렇게 원투 낚시를 가능하고요. 내항 쪽에 민장대 낚시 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고 수중에 여도 네, 잘 발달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원투 낚시는 네, 끝쪽에서 네, 가능하시고, 그리고 찌낚시 예, 많이 하시는 포인트 다 이렇게 오도 일, 이 네, 방파제 포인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기 반대편에는 예, 실제로 낚시를 많이 하지는 않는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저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 여기 정확한 위치 정보는 저희 참낚 카페에 또 올려드리고요. 다른 또 좋은 포인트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